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고양시정 일산서구 김영환 의원입니다. 파면은 보편적 가치를 지키는 일입니다. 한강 작가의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파면은 우리 국민의 보편적 가치입니다. 헌법재판소는 1979년 부마 민주항쟁, 80년 5.18 광주 민주항쟁, 그리고 87년 우리 국민들의 민중항쟁을 통해 생겨난 곳입니다. 민주열사와 국민들의 피와 희생으로 생겨난 곳입니다. 헌재는 하루속히 내란 세력들, 내란을 비호하는 세력들, 그리고 극우 파시즘 세력들이 대한민국 단 한 평, 한 치의 땅도 내어줄 수 없다! 이렇게 선언해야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나라 경제가 절단나고 있습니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안 좋은 경제 상황을 윤석열이가 망쳐놓고 있습니다. 해외 유수의 투자 금융기관들이 한국의 경제 성장률을 낮추고 있습니다. GDP가 24년 4, 4분기가 2.2조 원, 그리고 25년 내수 소비 추락으로 9.2조 원이 날아갔습니다. 포브스가 얘기한 것처럼 GDP 킬러는 바로 윤석열과 그 일당들입니다. 대한민국 경제를 절단내고 있는 이 세력들이 바로 저 앞에 그리고 용산에 버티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청년들의 일자리는 2월 통계를 봤더니 20만 명이 있는 일자리마저 사라졌습니다. 환율은 1,500원까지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CDS 프리미엄 국가 부도 상태를 나타내는 이 수치가 36bp나 올라갔습니다. 나라 경제가 위태롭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이제 국민들 걱정을 해야 됩니다. 국민들이 내려준 권한이고 권력입니다. 국민들 편에 서야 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께 호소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손길이 이 광장에 헌법재판소에 닿을 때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발길이 이 헌재 그리고 광장에 닿을 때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마음이, 정성스러운 마음이 이 헌재 그리고 광장에 닿을 때마다 우리 민주주의는 하루속히 조속히 되찾을 수 있다. 국민 여러분, 나서 주십시오. 저희들은 윤석열 정부가 구매한 영현백에 들어갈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우리 국회의원들과 함께 광장에 나옵시다. 그리고 헌재에 촉구합시다. 윤석열 조속히 파면하라! 이렇게 외쳐봅시다. 마지막까지 끝까지 헌재 재판관들이 양심의 재판을 판결을 내릴 수 있도록 우리 국민 여러분 함께 손잡아 나아갑시다. 고맙습니다.
네, 이강일 의원님.
내란 수괴는 풀려나서 용산에 칩거하고 있습니다. 그가 칩거하고 배 두들기면서 가만히 있을까요? 그가 무슨 생각을 할까요? 저는 제2의 내란을 꿈꾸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계엄이 불법이라고 하던 자들 중에 내란 수괴의 복귀를 돕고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한덕수, 최상목, 심우정, 윤상현, 권성동, 이들은 공범입니다. 한덕수, 최상목, 김건희 특검법, 명태균 특검법 위헌 요소 있다고 다 거부했습니다. 그런데 헌재가 위헌이라고 못 박은 마은혁 헌법재판관은 임명하지 않고 있습니다. 윤석열과 국힘을 조사하는 특검은 멋대로 거부하면서 위헌이 확정되어서 위헌이라고 판결이 난 마은혁 재판관의 임명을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헌법을 유린하고 있는 겁니까? 누가 헌법 유린 세력입니까? 내란 동조자가 아니라면 헌법 이렇게 유린할 수 없습니다. 한덕수, 최상목 그들이 바로 윤석열과 내통해서 헌법을 유린하고 내란을 획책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민생이 엉망입니다. 한국은행, KDI, 그리고 OECD 한국 경제성장률 이미 1% 중반대까지 내렸습니다. 영국의 유력한 경제기관지는 1%도 못 되는 0.9%의 대한민국 경제성장률을 예측했습니다. 심각한 경기 침체 정말 자명합니다. 내란 폭도들이 그대로 있는 한 이러한 어려움은 점점 더 심화될 것입니다. 주식시장 폭락했습니다. 오늘 보셨죠? 1,500만 개미들의 눈물과 고열이 보이지 않습니까? 매달 10만 명의 자영업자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정말 절망의 늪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개인 사업자의 대출 연체가 사상 최고치를 찍었다고 오늘 수치가 발표되었습니다. 여러분 서민물가 보십시오. 라면값 오르지 않습니까? 우유값 오르고 있고요. 맥주값 오르고 있고 치킨값 오르고 있습니다. 햄버거 가격도 오르고 있습니다. 국민과 자영업자가 이렇게 고통을 호소하고 있고 이루 말할 수 없는 절망 속에서 빠져 있는데 상생하겠다던 배달료, 정부가 손대는 그 순간부터 우리 자영업자들을 옥죄고 있습니다.
한심하고 억장이 무너지는 뉴스 하나 어제 나왔더군요. 우리나라 경제부총리가 한국 경제가 망가질수록 이익을 크게 보는 미국 채권 상품의 재산을 투자해서 막대한 이득을 보고 있다. 정말 이게 사실인가 믿기가 어렵습니다. 서민은, 소상공인은, 자영업자는 환율 폭등, 물가 폭등, 그리고 수입 원자재 폭등으로 아우성입니다. 고통받고 있는데 경제수장, 대한민국의 경제를 책임지고 있는 사람이 남의 나라가 잘 되면 돈을 벌고 우리나라가 잘 안 됐을 때 돈을 버는 이러한 상품에 투자했다는 것, 한국 경제가 망가져야 돈을 버는 이런 상품에 투자해서 돈을 벌었다는 부분이 과연 용납이 가능한 것이겠습니까? 마은혁 임명을 거부하면서 헌재에서 위헌 판결을 받은 당사자입니다. 그가 대한민국의 경제수장이고 대통령의 권한대행을 했습니다. 이런 자에게 이대로 나라를 맡겨서야 되겠습니까? 이 사람이 또 대행될 가능성이 또 없습니까? 그러면 대한민국의 경제는 또 얼리 간다는 것입니까? 이대로 두면 안 된다고 저는 주장합니다. 만약에 기회가 안 된다면 저는 당연히 탄핵해야 된다는 것을 주장하고 싶습니다.